세계 최초로 와인샵에 있는 모든 와인을 여러분들께서 맛을 보고 난 다음에 구매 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용산 아이파크몰 3층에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타고 3층으로 올라오세요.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이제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3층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와인무라고 안내 간판이 보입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입구에 파이브 가이즈 햄버거 샵이 있으니까 여기서 사서 매장에 오셔가지고 와인으로 드셔도 돼요. 외부 음식 대환영이거든요. 자, 여기가 와인샵입니다. 마침 9월 22일부터 28일까지 일주일간 비싼 알마비바, 세냐 그런 와인들을 무료 시음을 시켜드릴 예정이거든요. 다행히 수입사에서 시음주를 공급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기회가 생길 겁니다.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한 번은 맛보고 싶어하는 그런 와인들이거든요. 이 와인들을 시음하시기 위해서는 근데 레벨업과 포도알 확보가 필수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와인을 여기서 맛을 보면서 구매를 계속해서 하시면은 레벨업과 포도알 획득이 이루어집니다. 그걸 통해서 굉장히 비싼 와인들을 시음하실 수가 있어요. 9월 20일부터 28일까지 시음하시려면은 그 전에 오셔서 시음하고 구매하시면서 실적을 쌓으셔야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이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입장하려고 왔어요.
저희 회원가입 되셨을까요?
회원가입 됐습니다.
읽어보셨을까요?
아, 안내문 안 읽어봤습니다.
첫 방문하시는 고객들은 첫 방문 바우처라고 바우처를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첫 방문 바우처가 있다고요?
네, 저희 첫 방문 바우처를 발급받으셔야지 처음에 최초 포도알 150개를 받으실 수 있으세요. 바우처는 5,000원에 구매 가능하신데 와인 구매하실 때 계산대에 바우처를 제출해 주시면은 와인 가격에서 바우처 금액만큼 차감해드리고.
5,000원을 전부 차감해 주는 거예요?
네.
아, 요거를 갖고 시음을 무료로 하다가 그걸 온전하게 와인을 살 때 쓰실 수가 있다는 거죠?
하시고. 네, 맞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시행하게 된지 아세요?
그거 잘 모르겠네요.
여기 많은 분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분들한테 공짜로 술을 막 주는 듯한 이미지를 주면은 불법이에요. 그래서 세무서에서 그렇게는 하면 안 된다는 가이드가 있었기 때문에 그걸 반영을 한 시스템이 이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무료 시음이지만 막 이렇게 대중한테 제공하는 공짜 술은 아니고 와인을 구매하실 의도가 있는 분들의 무료 시음을 제공한다는 거죠.
한해서
이제 알았죠? 그냥 괜히 이 제한을 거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저희 입장시켜줘요.
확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신분증이요?
네.
신분증 <laughs> 예, 신분증 확인 거치셔야 됩니다. 아, 이거 대단한데? <laughs> 신분증 확인 꼭 거치셔야 돼요. 예, 미성년자에게 술을 판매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입장 QR을 찍고
포도알이 98만 개나? <laughs>
<laughs> 아, 이건 제 보도알이고, 원래 처음 레벨 1으로 첫 입장을 하시면은 150알 증정을 받으세요.
네, 150알 진짜로.
예, 98만 개 비밀이에요.
<laughs>
<laughs> 알았어요. 고마워요. 자, 이렇게 입장하시면은 와인무 출입 성공했습니다 라고 나와요. 그리고 이 입장은 하루 동안 현재 유효합니다. 바우처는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거는 와인 구매하실 때 꼭 쓰셔야 되기 때문에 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지금 종이로 이렇게 지급을 하고 있는데요. 개인 어카운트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현재 개발 중인데요. 나중에 바뀌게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바우처로서의 기능은 똑같습니다. 차는 안 줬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와인을 좀 본격적으로 즐기고 싶다 하시면은 요 샘플잔을 1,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좀 있어빌리티, 좀 있어 보일 수 있죠.
아, 있어.
이런 느낌으로다가.
말빨도 좋아, 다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사바냥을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그런 거 있어요?
아, 사바냥이요? 사바냥은 여기는 없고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그런 산화된 느낌을 즐길 수 있는 와인은 있어요. 지금 몇 레벨이세요?
사요.
4? 아, 그래요? 레벨이 높으시네요.
첫날에 많이 사가지고
아, 그러세요? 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달콤한 와인이에요.
이거 저번에 하나 사갔어요.
아, 이거 드셨어요?
네.
여기서 나는 향 중에 와인이 잘 산화됐을 때 나는 향이 있어요. 그게 사바냥에서 나요. 그게 굉장히 어려운 와인이거든요. 너무 안 팔려서 제가 들여놓지는 않았어요.
어, 그래요?
<laughs> 혹시 다른 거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제가 마침 입장을 했기 때문에 뽑아드릴 수 있거든요.
어, 그래요? 그러면 피노
신맛이 강한 걸 좋아하세요?
가리지 않습니다.
아, 그러시면은 약간 무난한 피노를 한번 맛을 보게 해드릴게요.
에
<laughs>
역시 공짜는 최고군요.
아, 그럼요. 공짜 술이 제일 맛있는데요. 저는.
머리 벗겨지는데.
아, 어차피 벗겨집니다.
아,
<laughs> 요거 누르고 드셔보세요. 어우, 터치도 아주 자연스럽게 하시네요.
잘 알려주셔가지고
네. <laughs> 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QR 스캐너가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 선택해 주시고요. 안드로이드는 작동법이 좀 더 간단해요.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후면 카메라 선택해 주시고 이 QR코드를 스캔하세요. 그러면 시음 시작하기 나오는데 이걸 눌러주시면 디스펜서의 화면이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어 있을 때 이 버튼이 안전핀이거든요. 이 안전핀을 눌러주시면 와인이 나와요. 아름답게 시음을 할 수 있는 양이 딱 나옵니다. 아우, 맛있어. <laughs> 왜 일하는 거야 지금?
저도 일을 해보겠습니다.
알았어, 열심히 해. <laughs> 이렇게 해서 이 매장에 있는 200여 가지의 와인을 무료 시음하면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무료 시음하고 구매하는 패턴을 반복해 주시면은 결국은 이 매장에 있는 모든 와인들을 무료 시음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인을 구매하고 싶은데 맛을 보지 못해서 확신이 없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런 매장을 오픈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공짜 술을 드리려는 게 아니라 처음에 나도 공짜 술 잔뜩 줘야지 라고 하시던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하면은 제가 불법 행위로 잡혀 들어갑니다. 와인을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 무료 시음을 많이 하면서 선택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드리는 게 이 매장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테이블들이 있거든요. 여기는 외부 음식 대환영이에요. 외부 음식 마음껏 가져오셔가지고 여기 있는 잔술들과 즐기시면 돼요. 여기 있는 잔술들은 한 잔에 4,900원, 반 잔에 2,900원부터 시작해서 한 잔에 9,900원, 반 잔에 5,900원까지 있습니다. 잔술의 종류는 주중과 주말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음하시다가 중간중간에 여기서 잔을 씻으실 수가 있습니다. 발에 페달을 밟아주시면 돼요. 일하고 있어?
조정 완료했습니다.
<laughs> 수중 많이 했어? <laughs> 내일까지 인턴이야?
내일까지입니다.
그러면은 나랑 한잔 하자.
오늘이요?
아, 지금.
지금이요?
레오가 내일 인턴이 끝난대, 알파.
네.
그래서 작별 인사하러 왔어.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작별의 술을 사주려고. 저기, 로스카토 2잔 줄래?
아, 너무 과분하지 않나요?
로스카토 로제요?
<laughs> 로스카토 2잔 결제해줘. 와, 예.
9,800원입니다.
와인잔 모양은 9,800원?
네, 로스카토.
아니, <laughs> 로스카토 2잔이 9,800원이에요?
네, 맞습니다.
야, 와인 2잔에 9,800원 죽이지 않냐?
너무 좋습니다.
엄청 저렴하죠.
그러니까.
10,000원을 주셔도 200원이 남다.
그럼요. 퀄리티 좋은 와인을.
알았어. 꽁짝이 잘 막는구나. 야, 너 계속 근무해야겠다, 야.
그걸 한번
<laughs>
그러면 축하주로
한 잔씩 하시면서
꽁짝이 잘 맞아서 보내긴 좀 그렇고 모레부터 정직원으로 나와. <laughs> 영수증.
영수증만 드릴까요?
이게 직접 이렇게 사보니까 또 기분이 좋구나. 와인 2잔에 9,800원이 기분이 좋네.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생긴 잔은 1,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인심이 후하시네. 조금씩 더 드리는 건 좋아요. 예, 덜 드리면 안 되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잔술을 사서 옆에 있는 스윗 팔레트, 과일 가게거든요. 지금 행사를 하기 때문에 9월 29일까지 진행 중이니까 과일 가게 이용하시면은 30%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는 요 과일 세트입니다. 조각 과일 13,900원인데 잔와인 구매했습니다. 저기 30% 할인이 되죠. 예, 9,030원이 됩니다. 와, 감사합니다. 영수증 안 주셔도 됩니다. 이 집이요, 제가 또 엄청 좋아하는 메뉴가 뭐냐면은 들기름 메밀 샐러드. 이거 겁나 맛있습니다. 제 샵으로 갖고 와서 와인이랑 즐기시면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영상으로만 많이 뵈가지고.
반갑습니다. 여기 외부 음식도 대환영입니다.
아, 안 그래도 말씀해 주셔가지고 애들 먹을 거는 조금 애매해서 이거 김밥만 먹고.
예. 아, 김밥이요? 와, 예, 이렇게 갖고 와서. 근데 아직은 저기 술은 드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유튜버예요.
예? 되게 유명하신 분이야.
아, 4,900원짜리 와인 2잔 사니까 이 과일 9,030원에 줘.
아, 진짜요?
이 좋은 과일을요?
9,030원이야.
제가 어제 정확하게 똑같은 포도를 집에서 먹었는데 알이 이거에 한 2분의 1이었고.
<laughs> 2분의 1이었어? 여기가 과일 유통을 해서 과일이 좋은 게 많아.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건배. 야, 자몽이랑 와인 맛있는데?
네, 너무 맛있어요.
와인이 너무 달면은 과일이 시어지고, 과일이 너무 덜 달면은 와인이 시어지고. 그래서 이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해. 이렇게 원하는 음식 아무거나 갖고 와서 드시면 됩니다. 3개월 동안 인턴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잘 가. <laughs> 아니, 잘 갔다가 오라고.
아, 네. 네네.
정직원으로 모레 돌아오라고.
잘 <laughs> 쉬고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
<laughs> 교수님, 여기 과일을 정말 20번은 사드시지 않으셨나요?
<laughs> 여기 우리 <laughs> 문 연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그렇지.
네.
거의 매일 가서 사 먹으니까 진짜.
네.
이 과일 가게가 잘 돼야 돼. 아, 예, 아닙니다. 아, 그러셨어요? 아, 예, 다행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 시음하시는 거 조지가 도와드렸던 분들이야. 이렇게 오시면은 저희 직원들이 도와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본인 입으로 맛을 보고선 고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왜냐면 전 세계에 이런 매장 없다니까?
전혀 없죠.
전 세계에 이런 와인 매장 절대 없어. 내가 평생 꿈꿨던 와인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거를 원한다라는 거를 고민을 해서 실현을 시킨 거지.
와인 러버들의 성지인 것 같습니다.
와인을 맛보고 살 수 있는 데가 없어.
그쵸.
없어.
시음을 한다고 하면 정말 몇 가지 정해져 있는 것만 하다 보니까.
샵에서 정해서 내놓는 거지.
네.
여기는 이렇게 수입사들이 다 나와가지고 관리하면서 시음 진행해 주시잖아.
그니까요. 네.
이런 와인들 시음주도 다 제공을 해 주시는 거고요. 그러면서 판매하시고 유인 시음대에서 시음도 진행하시고 디스펜서에 오셔가지고선 또 안내도 해주시고 이런 데 없지. 수입사가 없으면은 이게 절대 불가능하지만 이런 시스템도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좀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실제로 저는 유인 시음 때도 되게 매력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저희 수입사분들이 다들 유쾌하시고,
그럼. 그리고 많이 나와서 도와주시잖아. 수입사분들도 이 와인이 웬만큼 팔리는 샵이어야지 와서 이렇게 해주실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서로 이제 이게 잘 맞는 거지.
서로 윈윈이.
윈윈입니다. 여러분들 방문해 주시면 win-win-win. <laughs> 용산의 wineking 매장 와인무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laughs>